자, 764번이에요. 한 변의 길이가 1.6m인 벽면에 한 변의 길이가 32cm인 타일을 몇 장을 붙일 수 있는가? 이게 질문이야. 이걸 단위를 바꿔서 센치로 바꾸면 160cm가 돼요. 그럼 닮은 비는 160대 32가 되겠죠? 자, 이게 닮은 비야. 그럼 이걸 간단히 말을 할까요? 간단히 뭘까요? 4, 4, 16, 4, 8, 32, 다시 4, 2, 5대 1 나오네요. 자, 이게 닮은 비가 5대 1이에요. 그럼 넓이의 비는 25대 1이죠. 25대 1이니까 이런 타일이 25장이 필요하겠네요. 그 다음에 767번이에요. 문제가 큰 원 모양의 넓이가, 이 원 넓이가 128파이인데 이 원의 닮은 비가 큰 원과 큰 원의 반지름, 작은 원의 반지름, 닮은 비가 4대 1 된대요. 그러면 넓이의 비는 16대 1, 제곱비니까 16대 1이죠. 근데 이런 게 두 개 있어요. 그러면 16대 2가 되겠지? 8대 1이죠. 전체 넓이가 128파이래요. 그럼 8대 1이니까 이거에 8분의 1 계산을 해주면 이건 4, 2, 8, 4, 2, 4, 32, 4, 2, 8, 16파이가 되죠. 그럼 전체 128파이에서 16파이를 빼면 이건 112파이가 되겠네. 남은 넓이가. 그 다음에 768번이에요. 문제가 닮은 비가 3대 5인 입체가 있대요. 겉넓이의 비율을 구할 건데 지금 닮은 비가 3대 5면 겉넓이는 9대 25가 되겠죠. 요거 제곱비가 넓이의 비니까. 그런데 이거의 겉넓이가 71이에요. 이거의 겉넓이는 얼마인가? 이게 질문이야. 그럼 내항 외항 해서 풀면 되겠네. 그럼 x는 200이 나와요. 자, 여기까지.